토스뱅크, 작년 175억 원 순손실, 올해 흑자 전환 원년. 인터넷 전문은행 토스뱅크가 지난해 첫 흑자 전환에 실패했습니다. 다만 분기 기준으로는 흑자가 나오고 있어 올해 실적 지표는 크게 개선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토스뱅크가 29일 발표한 2023년 경영실적에 따르면 지난해 당기순손실은 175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. 전년 2,644억 원 손실 대비 93.4% 줄어든 규모입니다. 토스뱅크는 지난해 3분기 86억 원의 분기 흑자를 기록했습니다. 4분기도 124억 원의 이익을 거뒀고 다만 1, 2분기 손실분을 넘지 못하며 연간 흑자 기록에 실패했습니다. 지난해 말 기준 토스뱅크 여신 잔액은 12조 4천억 원입니다. 수신 잔액은 23조 7천억 원으로 특히 순이자 마진 2.18%로 전년 0.79% 대비 1.39%포인트 상승했습니다. 지난해 4분기까지 누적된 대손충당금 적립액은 3,232억 원입니다. 무수익 여신 산정 대상 기준 대손충당금 적립률은 213.77%로 집계됐습니다. 토스뱅크 고객 수는 2022년 말 540만 명입니다. 그러나 지난해 말 888명까지 늘어났고 이달 말 기준으로는 983만 명을 달성했습니다. 토스뱅크 관계자는 2023년은 혁신과 포용의 가치를 지키며 구조적으로 수익 창출이 가능한 지속 가능한 포용금융의 기틀을 만든 한 해였다 말했습니다. 인터넷 전문은행 본분을 잊지 않고 포용금융에 지속 힘쓰고 시장의 변화를 선도할 수 있는 혁신을 창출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News Today.